햇살처럼 반짝이는 오늘, 당신의 통장도 기분도 빛나게 바라면서 문을 엽니다. 여기는 돈이 빛나는 낮에 저는 쏭디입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처럼 시장도 투자도 긴장하게 만드는 요즘입니다. 내년에 사업계획을 준비하는 10월도 어느덧 넷째 주로 접어들었는데요. 오늘은 2026년 전망, 지수는 언제까지 얼마나 상승할까라는 제목의 리포트를 바탕으로 2026년의 글로벌 증시 방향성과 투자 전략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0월 20일 돈이 빛나는 낮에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유동성인데요. 2026년의 유동성 확장 국면이 계속될까라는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이어졌던 긴축 기조가 끝나고 2025년부터는 확장 국면으로 전환됐습니다. 2026년에도 중국과 유럽 중심의 재정 지출 확대, 그리고 미국, 영국 중심의 금리 인하 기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현상은 전 세계 통화 공급량이 증가되고 이는 즉 돈의 확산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주식과 금, 암호화폐, 자산시장으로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의 보험성 금리 인하로 미국 주택가격도 반등 조짐을 보이고 있고요. 2026년 3분기쯤 인플레이션 압력이 다시 높아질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그러면 글로벌 증시의 고점은 언제가 될까요? 이번 리포트에서는 2026년 3분기경에 글로벌 유동성 증가율이 정점을 찍은 뒤에 하락 전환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이 시점이 글로벌 증시의 고점 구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S&P 500은 6년 연속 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요. EPS 증가율은 26%, 기대 수익률은 16%인 걸 감안하면 2026년 S&P 500 상단은 7,700포인트로 제시가 됩니다. 섹터별로는 기술주가 가장 높은 기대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유틸리티와 필수 소비재, 소재가 뒤를 잇습니다. 그리고 한국 증시 코스피 전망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역시 3년 연속 이익 증가가 예상되는데요. 2025년 207조 원에서 2026년 261조 원으로 26% 증가할 전망입니다. 특히 반도체 업종의 영업이익률 상향 조정 여력이 크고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중심의 AI 반도체 호황이 코스피 전체 상승을 견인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2016년에서 2018년 반도체 업종의 3년 연속 이익 증가 시 주가는 90% 상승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약 27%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네, 코스피 반도체 시가총액 비중에 반영을 해보면 반도체 업종만으로 코스피는 9% 상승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반도체 분야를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 S&P 500의 투자 확대는 한국의 비반도체 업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겠는데요. 2026년 비반도체 업종 순이익은 167조 원으로 예상이 되고 이를 바탕으로 비반도체 업종 주도 상승률은 약 6%로 추정이 됩니다. 반도체와 비반도체를 합산하면 2026년 코스피 기대 수익률은 15%, 그리고 상단은 4,300포인트 수준입니다. 투자 인사이트 살펴보겠습니다. 이익의 힘을 믿어라 라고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이번 상승장은 단순히 유동성만의 결과가 아닙니다. S&P 500의 1994년 이후 평균 수익률의 72%가 기업 이익 증가 덕분이었듯이 지금의 상승도 펀더멘털 기반의 이익 장세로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단기 변동성보다는 기업 이익 개선이 이어지는 반도체 그리고 AI, tech 중심의 구조적 성장 섹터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2026년 전망이라는 주제로 글로벌과 국내 증시의 중장기 흐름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유동성의 확장은 이미 시작됐고 이익의 성장은 시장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2026년의 고점을 향해 가는 이 여정 속에서 우리가 봐야 할 건 단기의 소음이 아닌 기업의 이익과 구조적 변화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하나증권 리서치센터 홈페이지 확인해 주시고요. 돈이 빛나는 낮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